여기는 마린시티, 해운대 마린시티 수영만 요트 계류장입니다. 부산 촬영 스튜디오 요트 경기장 안내도. 안녕하세요. 여기는 해운대 마린시티 수영만 요트 경기장입니다. 요트 경기장. 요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트. 오늘 여기 왔습니다. 잠시. 음악 소리 들리면 안 되는데.
그때 종비용 줬다며.
여기 부촌이고, 저 보이시죠? 아이파크. 예? 이 동네 잠시 왔습니다. 마린시티에. 잠시 와가 볼일 보고 저 우리 후배가 저 마린시티에서 장사를 하는데 거기 한번 가보려고 잠시 왔습니다. 징벌 이거 고정시키는 방법이 없나? 아, 딱 고물. 어? 쌍기 비지떡이라고. 이거 옆으로 이렇게 돌면, 이렇게 옆으로 돌면 바로 이게 뭐 고정이 안 됩니다. 이런 거 고정을 해볼까? 이래가지고 동백섬 쪽으로 가는 데 있죠. 그쪽으로 가가지고 후배 그 장사하는 집에 그 해운대에서 그 맛집이라고 미성 그 만두 파는 데 있거든요. 그거 가가지고 머리 한 대 때려가지고 <laughs> 커피 한 잔 먹고 그래 집에 가려고 간편 차리고 나와가지고, 예? 어떻습니까? 완전 예술이죠, 예술. 예? 일단 대충 고정을 시켰는데 뭐 참 오래간만에, 얘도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요트 탈라는 사람들 많네요. 휴일이라서 그렇는가. 여기 부지 이거 해가지고 뭐 한다더만 안주까지 소식이 없습니다. 하겠죠. 아이고 참 긴 이야기는 못하고 여튼 피곤합니다. 쭉 구경을 한번 해보세요. 예, 걸어가면서 마린시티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아이파크, 막, 예? 저런 데 사는 사람들은 행복하겠죠, 완전.
야, 저기 안에 가자.
네, 여기에 19살 때부터, 미성년자 때부터 알던 후배가 저 안에 요트 고쳐주고 하나, 그 별명이 까마라고 있었는데, 그 지금 있는가 모르겠네요. 예? 오래됐습니다. 그놈의 자식 여기서 일을 했었거든. 근데 지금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요. 안 본 지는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 송충이가 솔잎을 먹는다고 지가 어릴 때부터 여기서 일을 했는데 있는가 없는가 지금은 전화번호도 모르고, 지금 내가 가방을 좀 들었더만 어깨가 무척이나 아픕니다. 일단 마린시티 내 후배가 하는 커피집 갈 때까지, 예? 그러고 그 옆에 그 마린시티 상가도 또 하여튼 해운대에서 상가 임대 제일 잘 되는 데가 마린시티예요. 마린시티 구남로, 그 다음에 마린시티, 그래갖고 저 해서 그 다음에 신시가지. 나도 누구랑 이래 같이 다니면서 내 촬영도 좀 해주고 이러면 좋은데, 저쪽에 저 안에, 저쪽 안에 그 고치는 거 있습니다. 요트 수리하는 저. 거기 내 옛날에 후배가 저 일을 했었거든요. 지금은 있는가 없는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 안쪽으로 들러 보여주고 싶은데 내가 좀 바쁜 관계로 일단 이쪽으로도 가는 길이 있습니다. 가는 데까지는 보여드릴게요. 내가요 뭐 틱톡도 촬영하지만 일단 11월 7일 날 광안리 불꽃 축제 할 때는 유튜브로 라이브를 할 겁니다. 유튜브. 여기 제 메인에 보면 그 유튜브 바로 가기가 있어요. 그날은 한 5시부터 할 때까지, 불꽃 그거 할 때까지 아마 이게 충전을 이빠이 하면 2시간 이상은 라이브를 할 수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저기 저 보이는데 저 뒤에 보면은, 저 뒤에 보면, 배 뒤에 보이면은 수리하는 데가 있어요. 수리하는 데. 거기 옛날에 이래서 했었거든요. 제 후배가. 지금은 있는가 없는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여기로 나가야 됩니다. 다음에 뭐 한번 와가지고. 일단 마린시티로 갑니다. 마린시티. 마린시티 저 우리 후배가 하는 그 상가에 가 커피 한잔 얻어먹고 그 주변도 좀 보여드리고, 아, 내가 지금 뭐 한다고 이렇게 뭐 설명은 못하지만은 하여튼 오늘 고생을 좀 했습니다. 촬영도 해야 되지, 어? 네이버 블로그 기록도 해야 되지, 뭐 할 게 많습니다. 이제 분명히 내가 뭘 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예전에 막, 예? 저기입니다. 저기가 저 철문 있죠? 저기가 거기입니다. 그거 배 그 고치는 수리하는 데거든요. 제 후배가 거기 있었는데 일단 거기 있는 거는 소개했고, 제가 가는 게 지금 후배가 하는 커피숍 그쪽으로 갑니다. 그 융디 같은 게 고정이 잘 안 되니까, 예? 고정이 잘 안 되니까 이거 뭐, 아이고, 빨리 내가 징벌이든, 예? 새로 나왔다던 그거 뭐더라? 베트남에서 유튜브 유명한 그 호이TV 사장님께서 뭐더라? 유튜브 촬영료 뭐 13인가 나왔다면 자기 직원한테 사주는 거, 아, 그런 거 들고 해야 되는데 움직거리지도 안 하고. 거기는 저 아이파크하고 여기 마린시티 공원입니다. 공원. 예? 동네 아가들 와서 노는 데입니다. 아가들 와서 노는 데. 그러니까 뭐 고정이 탁 되고 이래야 되는데, 예? 비뚤무하이 뭐 고정을 좀 이렇게 탁. 또 보십시오. 또 지 맘대로 돈다. 조금만 옆으로 하면 움직입니다. 이게 뭐 어찌 됐는지. 싸니까 좀 이해를 해주세요. 좀 싼 걸 들고 있으니까. 바로 이리 갈 때는 어느 정도 이게 되는데, 옆면만 조금 촬영하면 돌아가 보니까 참 나도 많이 배워야 됩니다. 지금 많이 배워야 되는데 배워야지 뭐. 끝까지 배울 겁니다. 완벽하게 내가 유튜브고 틱톡이고 할 때까지. 여기는 마린시티입니다. 마린시티. 저기 그 홈플러스인가? 홈플러스도 다 때려. 저기 홈플러스 자리였거든요. 선프라자 옆에. 그 자리에 저도 뭐 주상 아파트 복합 올라간다고 다 철거했네요. 오래간만에 온 거 잘 모르겠네. 요런 내려가면 저쪽으로 가면 그 마린시티 방파제 나오죠. 태풍 오면은 넘치는데.
마사지고 넘치는데 저쪽입니다. 저쪽으로는 안 갈 겁니다. 오늘 내가 너무 피곤한 관계로 일단 우리 후배 집에 가가지고 커피를 한 잔 얻어먹고, 커피를 한 잔 정신 좀 차리고. 너 이 동네 사나?
예?
이 동네 사나?
예.
어디 사노?
예?
요 사나?
아니요.
그러면
저기 아파트 삽니다.
어디 저기에 뒤에? 내가 옛날에 내가 일을 할 때는 정말 이 이빨 하나는, 예? 완전히 소문났었거든요. 부산에. 닉네임 이소룡 황금 이빨이라고. 예? 요즘 알라들 이래 보면은 틱톡도 하고 유튜브도 하니까 말을 터야 되잖아요. 말을 터야 되니까 아무나 보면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나 보면 이러면서 배우는 거 아닙니까? 목소리도 좀 가다듬고 다 배우는 거 아닙니까? 내가 나이는 있지만, 어? 배움에 대해서는 멈추지를 않는 사람입니다. 여기가 이제 건너편이 이 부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이 부지입니다. 부지. 건너편 부지. 저기 홈플러스에 저 큰 자리, 그것도 뭐 들어서면 다 하니까 좋죠, 이 동네. 내가 이 2005년도부터 코로나 이제 그거 딱 풀리기 전에 한 2년 전까지는 이 동네에서 했거든요. 이 동네에서 근무를 했어요. 이 동네. 이 동네 근무를 하면서 뭐 아까 수영만 요트 거기에 막 엄청나 사진 찍고 카메라 사가지고 지나가다 요 꽃 예쁜 거 이런 거 보이죠? 아웃 포커스를 해가 찍는다고 한 무던히도 노력했습니다. 어? 뭉디 더러운 인간들이 신고를 해대서 내가 멈춰서 그렇지. 사진 찍는 것도 준 프로 정도 됩니다. 그 결혼식장이나 뭐 어르신들 그거 하는데 다 내한테 부탁을 했죠. 사람들 사진 좀 찍어주라고. 그래서 저는 뭐 사진사들 면치로 자세를 잡고 막 이렇게 안 찍거든요. 딱 자연스럽게 멀리서 망원경에 딱 달아가 착착 찍어줬거든요. 그 감동해가지고 아들 결혼식 하는 사람 한 명 찍어, 예? 밥도 안 먹고 아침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인가 사진 찍어주다가 밥도 못 먹고 딸 결혼식 한다고 좀 찍어주려는 거 사진에 안 해줬습니다. 밥도 안 걸어 안 사길래 열받아가지고 안 했습니다. 그러고 저 해운대 이소룡의 부산 인테리어 스토리 그거 네이버 검색창에 하면 제 블로그 나옵니다. 거기에 뭐 연예인들 와가지고 가수 이제 축가 부르고도 하는 아도 결혼식장에 내가 찍어주고, 예? 많이 했습니다.
이 동네 살면 좋아요. 예? 저 보이죠? 동백섬 조선비치 호텔 저쪽에. 저런 데 가가지고 또 뭐, 쫙, 얼마나 좋습니까? 일단 내가 볼일을 오늘 다 봤습니다. 일단 볼일을 다 봤는데 지금 피곤이 쩌리가지고 자빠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하지만은 내가 우리 요 팔로워 해주신 분을 위해서 마린시티 분위기를 갖다가 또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가 2005년도부터 여기 이 건물에 상가에 보이시죠? 이 상가. 2005년도부터 그 2년 전까지 일을 했습니다. 2년 전까지. 근데 이제 내가 저쪽 오션타워 쪽으로, 예? 자리를 옮겼지. 오늘 지금 가방도 무거운 거 하나 들고 이래가면 잠바 하나 또 걸쳐놨더만 덮어가지고 잠바도 뺏기거든. 나름대로요, 과일집이요, 장사 잘 됩니다. 예? 이 동네에 다 이어서 과일 다 사갑니다. 준비도 많이 돼가 있죠, 이 과일. 와, 이 장사 완전 잘 됩니다, 이 집에. SS 장터. 또 움직임. 여기까지 왔기는 왔는데. 여기까지 왔기는 왔는데. 내 후배집입니다, 후배집. 재수씨! 야, 어디 갔어요? 빨리 전화해가지고 내가 왔다 올라오라 해서 내가 지금 촬영하고 있다, 지금. 예? 잘 모르지? 자, 예? 한번 보십시오. 제 후배 집이거든요, 이게. 저 이제 후배, 이제, 여사장님. 잘 보십시오. 미성 왕만두라고, 여기. 예? 해운대에서는 제일 맛있는 집입니다. 펄펄 끓습니다, 지금. 예? 종류, 육개장 만두. 아, 이거 또 고정 안 되나, 고정 안 되나. 한번 보시오. 육개장 만두, 만두. 어디서 하는데요? 어디다 하는데?
신랑이
예?
그거 뭐 하는 거예요?
틱톡 라이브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틱톡 라이브 하고 있잖아요, 지금. 틱톡 라이브 하는데, 이게 고물이래 가지고.
안녕하세요.
자, 이거 다 나옵니다, 난중에. 유튜브하고 괜찮아요.
내놓으면 안 되는데.
뭘 안 되기는 뭘 안 된다 말. 아이고, 참네, 진짜. 우리 다 늙어가면서. 빨리 와가 커피 안 사고 이놈 새끼. 일단 내가 소개를 하나 이불로, 내가 이불로 요 멈췄거든요. 요. 보고, 어? 그래가지고 우리 요 후배집이니까 내가 요 왕만두집 요 딱 해가지고 하려고 마음 먹거든. 옆으로만 갚으면 이게 막 하니까 완전, 와, 딱 덥습니다. 자, 밑에 있긴 있어요.
올라온다, 이제.
배달?
아니, 손님 주문이.
아니, 배달? 배달?
아, 요 배달 아니고, 요 손님 계산하고 있잖아.
한번 보이지? 만두 얼마나 먹음직한가? 어? 이거 딱 삽니다. 여기가 이제 선프라자. 야! 인사 한번 해라. 잠깐만. 고정을 딱 해가지고. 자, 여기 내 후배입니다, 후배. 여기에 요 미성왕만두 사장님이고 내 후배입니다, 후배. 인사 한번 하세요. 커피 한 잔 뽑아봐라. 빨리.
아이스로.
내 여기 니한테 커피 한 잔 얻어먹으러 왔다.
너무 예뻐서 안 그래도 있잖아. 별로 이 날짜가 있어요.
안녕, 인사 한번 해라.
아무 때나 그냥 하네, 날짜는.
그 해운대 오시면 마린시티 와가 만두나 해운대 와서요. 바닷가에 주문도 배달됩니다. 바닷가에도 배달되니까 여기서 주문하면 됩니다. 전화번호 한번 불러까요? 전화번호가 자야, 저 전화번호 915가 저 91에 8508 저가
이거.
051-915에 8508입니다. 8508.
전화번호가 그
아, 어째 지내노? 뭐 전화도 안 하고 임마. 어?
매일 바쁘면서
어?
매일 바쁘면서
매일 바빠. 근데 저 앞에 한번 보여주고 올 테니까 커피 좀 사놔라. 아니야. 미성 왕만두 봤죠? 여기 이제 분식집. 이 약국이 또 언제 그러노? 와, 약국 들어버렸네, 약국. 여기는 이제 명품 수선집. 여기에 2005년도부터 몇 년을 내가 이게 있었겠어요. 여기서. 예? 여기서 몇 년을 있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예? 여기도 메이친 중국집은, 중국집이거든요. 중국집인데 완전 장사 잘 됩니다. 손님 많고. 한번 봅시다. 뭐가 어떻게 바뀌는가 한번 봐야지. 여기도, 예? 그, 돼지 대패 삼겹살집 우리 후배가 있었거든요. 산발이는 아주 그대로 있습니다. 사장 그대로 있어요. 산발이는 젊은 사장. 네, 왔어요. 술 마시고, 네, 왔어. 저쪽 가구지 통닭. 보야. 사장 안 바뀌실 거예요. 미육 사장님은 옛날에, 예? 디스코텍 DJ 한 사람이 있어요. 사장이 디스코텍 DJ 한 사람이. 저는 원래 닭집이었는데 바뀌었습니다. 닭집인데. 이거로 바뀌고, 여기 맥주집이 문을 닫았네. 한 30년 넘었어요. 사장도 안지. 1층만 보여드리고, 아이고, 어두워진다. 커피 한잔 얻어먹고 가야 되겠습니다. 여기도 옛날에 예? 그거였는데, 바뀌네요. 이거는 그대로고, 시골 한우집. 여기도 횟집이었는데 주인 바뀌고, 여기도 횟집이었는데 주인 바뀌고, 마면국 다 바뀌고.
이 옷가게는 소시지게 알던, 어? 그 언니예요. 언니 앉아있네. 언니 앉아있네. 여전히 막, 어? 여기까지 촬영하고, 조금 있다가 내 저 바닷가로 다시 걸어가면서 촬영 다시 할게요.
밥 먹나?
밥은 이 사람은 내가 지금 어디 갔다 온다고 지금 잠도 못 자.